하테이 하테이.
하이텍이라는 뜻.
안녕하세요, 택입니다. 오늘은 로켓 콘퓨어 오울아이의 후속작인 콘퓨어 울트라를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88g이었던 오울아이가 다이어트를 조금 빡세게 해서 66g이 되어 돌아왔다고 하는데요. 실제 모습은 어떠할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존의 셀에서 크게 달라진 점은 없는 것 같네요. 아마 외관상 가장 크게 바뀐 점이 있다면 로켓 마스코트 문양의 크기가 조금 작아졌다는 점이 가장 큰 변화가 아닐까 싶습니다. 여기까지 간단한 언박싱이었고요. 며칠 써보고 또 바뀐 것은 없는지, 기존 작과 얼마나 달라졌을지 비교하는 영상 올릴 테니 궁금하시다면 구독 버튼 꾹 누르셔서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